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아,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이슈가 나왔죠. 퀄컴이 신규 에이아이 칩 이천이십육 년을 출시를 한다. 그러면서 이 엔비디아와 경쟁을 예고한다 하면서 퀄컴의 주가가요, 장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십일 퍼센트로 엄청난 급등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런데 우리한테 중요한 거니 결국에는 이, 이 이슈와 그리고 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러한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먼저는요, 우리가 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에이직이라고 하는 이 주문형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요즘에는요 이게 대세입니다. 원래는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에이아이 혁명을 이끌 정도로 엄청난 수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엔비디아의 대항마 누굽니까? 갑자기 이 오픈에이아이가 등장을 하더니 갑자기 얘네가 자체 칩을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글로벌 빅테크들이 하나씩 등장을 하면서 어 나도 엔비디아 지피유 말고 그냥 나도 우리, 우리 회사에 맞는 최적화된 이 에이아이 연산에 최적화된 맞춤형 반도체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하면서 갑자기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러한 빅테크들이요, 이 에이직 시장에 뛰어들면서 이 에이직 주문형 반도체를 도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에이직이라는 게 이 지피유 대비해서요, 기판의 면적이 더 많이 필요하고요. 이 기판 그리고 이 층수가 훨씬 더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엠엘비 기판, 이 이수페타시스의 핵심 제품이죠. 이 엠엘비 기판이 사용되는 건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이수페타시스는요, 이미 구글에 이 구글에 이 에이직 피씨비를 공급 중에 있고요. 심지어 이 메타에도요, 여러분, 에이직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년 초에는요, 이 아마존까지 총 세 개의 프로젝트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는 실질적인 에이아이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 발생할 예정이다. 심지어 여기에 아까 이 퀄컴까지 어떻습니까? 신규 고객사 확보 가능성과 더불어서 어떻습니까? 이 에이아이, 에이직 시장이 훨씬 더 커져간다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주가가 이렇게 이 상대적으로 다른 반도체 종목도 오늘 하락했잖아요. 그런데 이수페타시스만 유일하게 이렇게 상승폭이 확대가 된 거고, 심지어 지금 이 에이직 시장이 커지면은요, 이 엠엘비 기판 시장뿐만이 아니라 어느 시장이 커지냐, 이 유리기판 시장까지 성장하기 때문에 오늘 이 이수페타시스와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상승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한 일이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어제 이 도지형 고점에서 이 도지형 캔들이 뜨면서 살짝은 걱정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의미가 없었다. 오히려 증권사 목표 주가에 훨씬 더 다가가는 주가 흐름을 만들었다. 심지어 오늘도 어떻습니까? 이 외국계 창구들에서 매수세가 연이어 순 매수 행렬이 이어지면서 오히려 이 고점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 그만큼 외인들은요, 지금 이 삼 분기 실적 시즌이잖아요. 이수스타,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이번에 반도체 슈퍼사이클 주인공이 이들은 이 기판주라는 거를 이들은 이미 아는 겁니다. 그래서 고가에서 이 물량을 위에서 지금 받아 먹고 있다. 왜? 여전히 이들은 이 구간이 싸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쉽게 말해서 이들은 당장이라도 주가가 비싸면은요, 주가를 이렇게 눌러서 매집하는 패턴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여전히 이 구간은 싸니까 주가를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올려서 이 아래에 있는 매물을 지금 끄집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한테 중요한 거니 언제까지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 언제까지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서 물량 소화 기간을 거칠 것이냐. 그러면 도대체 나는 언제 팔라는 거냐, 이런 의문 드실 겁니다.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언제 이 고, 누구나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제가 하루 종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뭡니까? 매일 기업 분석하고 수급 분석하고 차트 분석하고 호가 분석하고 뉴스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잖아요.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가에서 매도하고 싶고 최저가에서 매수하고 싶은 심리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보다는 더 큰 수익률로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는요, 비중 관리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지금 솔직히 강세장이잖아요. 코스피 사천을 돌파를 했어요. 강세장입니다. 그런데 그 강세장 속에서도 언제든지 이러한 주가 조정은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오늘 외국인들 지금 코스피만 일조 천억이 넘는 매도가 지금 행렬이 이어지고 있고, 선물도 칠천억이 넘는 이어, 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만큼 이러한 매도세가 지속이 되면은 여기에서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비중 조절을 통해서 일부 매도하고 다시 매도한 분량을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비중 관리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들 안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가 그러한 타점들을 드리면은 꼭 조금 더 있다가 어, 얘 말이 맞나 확인을 하고사 확인을 하고 사다 보니까 어때요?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는데 저는 이때 매도 타점을 드렸는데 혼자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안타깝죠. 심지어는 제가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어서 이때 매수하세요 했는데 더 빠질 것 같다고 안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날 어떻게 돼요? 주가 이렇게 급등해 있어요, 여러분. 너무 이제는요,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요, 아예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입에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원래는 문자로 안내를 드렸는데 맨날 전화가 와서 신호 놓쳤다고 하고 안 산다고, 주가 빠지면 안 산다고 하고 다음날 주가 오르면 이때 사도 되냐고 하고 제가 이제 <laughs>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카톡처럼 이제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를 놓칠 일은 전혀 없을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실시간 타점들 소통방에서 안내 드릴 테니까 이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어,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겠어요? 제가 여기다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구사칠 칠칠오오로 이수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사칠 칠칠오오 이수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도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하고 어, 정말로 남은 두 달 동안에요. 여러분들 정말로 어떻게 이 수익을, 지금 내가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지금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러한 매매 전략들 안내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정말로 용기 내셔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수익은 진짜 많이 나실 거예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렇게 매매하시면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벌 수 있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여러분들 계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찍혀 있을 겁니다. 자신하거든요. 인증도요. 하루에 인증도 정말 많이 옵니다. 그런데 인증이 너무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하나라도 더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감사하다고. 제가 더 감사하죠. 그러니까 인증 전화 언제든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 뭐 나 유료로 가입시키는 거 아니냐 막 이러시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들 당연히 무료죠. 왜냐, 저는요 이 구독과 좋아요가 많아야지만 저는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으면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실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추천 콘텐츠로 떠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영상 하단에 있는 이 엄지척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여러분, 어, 나는 이수페타시스 말고 배과장 좀 다른 종목도 한번 좀 상담을 받고 싶다, 그런 종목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종목도 이제는 제가 좀 커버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띄워놨어요. 지금 그 영상 보시고 있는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고 이 링크를 이렇게 눌러보시면은요, 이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동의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성함, 뭐 홍길동이다, 홍길동 적어주시고, 여기다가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 땡땡땡땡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여기 한화오션이다, 뭐 십만 원이다 그러면은 매수 단가 십만 원, 그리고 뭐 몇 주 샀다, 뭐 백 주면 백 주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요. 여기다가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요거 보고 여러분들한테 좀 전화를 드려가지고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요것도 안내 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말고요. 뭐 아니면은 뭐 신규 종목들 사고 싶은 종목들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 사고 싶은데 사도 돼요? 사도 되나요? 이런 식으로 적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요. 여러분들 판단을 해서 어느 만약에 두산 에너빌리티 사도 되면은 어느 가격에 매수를 해도 되는지 그러한 디테일한 분석들, 그리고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매수를 하면 된다, 이러한 전략들까지 다 안내, 안내 디테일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그러한 것들 궁금하신 점 자세하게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좀 종목이 많이 겹치면은, 이걸 왜 하냐면은 종목이 많이 겹치면은 제가 이수페타시스처럼 영상으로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통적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좀 이러신 분도, 분들도 있어요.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혼자 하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도요 이 주식으로 빚이요 삼억이 넘게 있었던 사람이에요. 사실 뭐 이수페타시스가 최근 이십삼 년부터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지, 그 전에 얼마나 정말로 고구마 같았던 종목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러한 종목으로요 제가요 빚이요 삼억까지 불어놨던 사람이에요. 이때 얼마나 힘들었냐면 한강까지 생각을 했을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왜 나는 이렇게 맨날 내가 사면 자꾸 빠지고 내가 사면 오르고 왜 난 자꾸 돈을 잃나 생각을 해봤는데, 아, 나한테 이때 당시에 주식에 대해서 알려준 사람이 단 한 분도 없었구나. 그래서 내가 돈을 이렇게 잃었구나. 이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요 아직도 저는 이때가 너무 생생하고 너무 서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돈 벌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는 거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론이 아니라. 아시겠죠? 왜? 잃지 말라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왜냐하면 이렇게 계좌에 마이너스 삼억이 찍혔는데 얼마나 외로워요. 얼마나 힘들어요. 왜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어떻게 말해? 여러분들 와이프한테 말할 수 있어요? 말 절대 못하죠. 어떻게 말해? 그러니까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주식하면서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단 하나. 아, 주식은 반드시 선생님이 필요하고 반드시 함께 갈 수 있는 동료가 필요하구나. 여러분 제가 이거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마음을 다한 이 선물도 하나 준비했거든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앞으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부동산이 아니라면 주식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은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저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이러한 이 기준이 없으면 분명 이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러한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기준 있는 나만의 투자 매매법 관련한 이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모든 돈과 팁들을 모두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한번 좀 화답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여기다가 좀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사칠에 칠칠오오 칠칠오오로 여러분 기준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은퇴하시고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이 단기 상승 종목 찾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 방법은요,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사실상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해요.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이 종목 찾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매일매일 차트를 이 수동으로 돌려보면서 계속해서 돌려보거든요. 사실 힘든 만큼 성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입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실 이 분 단위로, 분 단위로 이제 수급이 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기에서 뜨는 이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요. 이 눌림목 공략 아니면은 분봉 보시고 단타 들어가시면은요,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올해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서른여덟 개 이상 신규 상장했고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도 이 신규 상장주 이 쏟아지거든요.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여러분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바로 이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법을 알아두시면은요, 여러분 시장이 오늘처럼 하락할 때 해지성 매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 매매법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네 번째는 뭐냐? 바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입니다. 이 신고가 매매법은요, 굉장히 간단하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스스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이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만 하면은 여러분 어떠실, 어떠실까요? 되게 당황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지 뭐 그런 이제 실전 매매로 다져진 그 내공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보호예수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이 신규 상장주에서도 이 오버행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오버행 물량이 뭐냐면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죠. 언제든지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쉽게 빠르게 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요, 여러분 정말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 이 백만 원, 이 백만 원만 산다고 해도 여러분 하루에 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삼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한 달이면은 육십만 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백만 원에 삼 퍼센트면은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백팔십만 원이죠. 그런데 오 퍼센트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이 여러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떻다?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여러분들이 익혀도요, 어떻게 된다? 이러한 당일 트레이딩으로 매일매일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바로 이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이 호가창인데요. 왜냐?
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보다 보면은요, 아이들이 오늘 올릴지 아니면 아, 오늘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러한 걸 이 분봉이랑 같이 호가창이랑 비교해서 파악을 해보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받으시면 뭘 할 수가 있다? 첫 번째로 이 종목 선정이 가능하다. 그리고 상승 패턴 같은 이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익혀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뭘 할 수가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백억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그 기로에 정말 좋은 선생이자 동료인 저 배과장을 만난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긴 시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